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장품 성분 점증제입니다. 화장품 성분 중 점증제에 대해 아시나요? 점증제란 화장품의 점도를 높여 제형을 잡는 원료를 말합니다. 점도가 있는 제형을 가진 화장품에 모두 사용되죠. 보다 편한 사용감을 위해 꼭 필요한 원료이기도 합니다. 점증제는 화학 합성 점증제와 천연 점증제 두 가지로 나뉩니다. 먼저 화학 합성 점증제 한번 볼까요? 화학 점증제는 가격이 저렴하고 쉽고 빠르게 원하는 제형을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죠. 다음은 천연 점증제입니다. 천연 점증제는 가격이 비싸고 원하는 제형을 잡는 데 많은 노력이 필요하며 제형의 완성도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지만 피부의 부담과 자극이 덜한 장점이 있습니다. 안전한 화장품을 원한다면 세 가지 점증제는 피해주세요. 먼저 카보머, 두 번째 글루카메이트, 세 번째 폴리쿼터입니다. 글루카메이트는 옥수수에서 유래한 성분이라고 설명하면서 안전하다고 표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원료 제조 시 합성에 사용되는 성분들 중 여러가지 발암 성분이 사용되기 때문에 합성 후에도 여전히 잔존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폴리쿼터도 글루카메이트와 마찬가지로 합성 후 발암물질이 잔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안전한 점증제로는 잔탄검을 추천합니다. 식품에도 사용되는 점증제로 안전성이 높은 장점이 있으며 안전한 만큼 제형을 잡는 데 까다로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코스밸리 유기농 클렌징 전 제품은 합성 점증제 프리로 천연 인증 잔탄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안전한 화장품을 위한 코스밸리의 노력은 오늘도 계속됩니다.